이천이십이. 아, 난 솔직히 이천이십일 년도라는 게 안 믿겨.
아, 나도.
응. 아래도 어,
맞지? 아,
너무 예뻐. 나 이 재질이 너무 좋고, 이 끈이 너무 좋고. 좋아.
이 머리카락으로 들어있는데? 머리, 머리카락 아니다, 털.
응? <laughs> 그런 건 못 본 척 하는 거야. <laughs> 새 다이어리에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여행 남겨볼게. 일월 삼 일. 근데 지금 손이 얼어서 이쁘게 써질까? 이런 거 동그라미 막 쳐야 되는 거 알지?
알지, 알지. 확대하는 감성?
좋아. 동그라미. 우리 이때 꼭 가자.
진짜 했지. 진짜 했지.
비행기표는 예매 안 해도 숙소만 예약해놓자.
좋아.
그리고 아니면 여기 사이에다가 버스 투어를 끼워 넣어도 괜찮아.
응. 아, 괜찮네.
이렇게 여기 근데 이렇게 돌 때 어떻게든지 갈 수 있지 않을까?
그런가? 한라산 산책. 아, 여기라도 이렇게.
가는 것도 좋지. 대중성을 사로잡았네. 아, 와.
아, 카트.
근데 추워 죽지 않겠냐?
음, 재밌겠다. 아, 맞네. 젠장. 아, 왜 말,
하긴.
음, 음.
세 시 삼 일. 오케이. 짠. 엥? 됐다.
굿.
여행 계획도 식후경. <laughs>
순두부 낙정물.
맛있겠다.
그지?
콩국수도 맛있겠다.
그건 너 먹고.
취향이 확고하네. 못 믿어. 와, 쫄볶이라니. 나 김천에서 쫄볶이 처음 먹어봐. 어, 저거 맞는 것 같아. 저거네? 바로 앞에 있네. 맞아.
어, 어, 머리가 살아있어.
<laughs> 내 앞머리.
굳이 그렇게 찍어야 돼? 들어줘?
반대 들어줘, 반대. 우와, 너 외국인 같아.
맞, 맞게 들었지? 맞게. 어.
너무 이뻐. 뭐 먹을래? 블로그에서 안에 떡 들어있었다 했단 말이야. 진짜 떡 들어있어. 맛있어. 이것 봐.
어, 뭐야, 좀 무섭다. 어, 나중인가?
어, 좀 날파리 때처럼 보이네.
아니야, 네가.
아이고, 아이고. 에이야.
그 입상 경기 할 때는 쌤백 쌤백이야.
아, 아이고, 어, 어, 아.
엄청 많이 날렸어.
와. 오, 오. 아이고야.
성장하는 도시.
뭔가 멋있는데?
개발보다 천천히.
뒤에 경기장이 나와서?
보존되는 도시.
역광, 역광에 그 포장.
햇살보다 따뜻하게 공존하는 도시.
프라이드. 와. 여기 배경 먹어보자. 위에가 후라이드네?
어, 무릎 뜨끈해.
너무 맛있을 것 같아. Cheers! 그치, 오케이. Cheers!
와,
오! 우와. <laughs> 아이고. 어.
발가락은 죽은 지 오래됐어. 날씨를 약, 양말 거절 것.
아이고. 아. 좋겠다.
아유.
가자.
가자.